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다윗은 현재 사울의 공격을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 피신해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골리앗을 이긴 그런 다윗인데 지금 그 상대국이었던 블레셋 땅으로 가서 몸을 숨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것은 드문 일입니다. 이만큼 다윗은 사울의 공격을 피해서 몸을 숨기고 있습니다. 사울도 다윗을 계속 찾다가 유대 땅을 넘어서 블레셋 땅으로 도망갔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더 이상 추격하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다윗은 잠시의 시간 동안 이 블레셋 땅에서 몸을 숨기면서 살고 있고 또한 이 블레셋 사람들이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들과 아주 잘 지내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블레셋하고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시작돼요. 그래서 다윗도 보호를 주고 있던 이 아기스하고 함께 이 전쟁에 참여해야 되는 그러한 난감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자신과 이 다윗의 추종자들 그리고 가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 아기스를 따라서 이 전쟁에 참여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본인도 이스라엘 출신이기 때문에 이 동족과 전쟁에 참여하는 것은 부담스럽고 또한 이 이스라엘 민족으로부터의 영원한 역적이 되어지는 겁니다. 아마 다윗도 이 중간에서 많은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느 것 하나 선택하기 어려운 상황이죠. 자, 그런데 이 상황을 모면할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냐면 블레셋 군대를 이끄는 수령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다윗의 참전을 반대하고 나섰어요. 왜냐하면 다윗은 예전에 사울 밑에 있었고 또 이스라엘 사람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블레셋의 대적이 될지 모른다라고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죠. 그런 의심 때문에 다윗을 이 대열에서 빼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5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자, 블레셋 수령들의 반대에 부딪혀서 다행히 참전하지 않게 됩니다. 아기스는 다윗에게 오히려 미안해하고 이 속을 모르고 미안해하는 거예요. 미안해하고 다윗도 사실은 이 참전하지 않는 것을 원하는 길이었는데 이 아쉬운 척을 하면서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거주하는 곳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어려움을 면하게 됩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요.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신다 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연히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 수령들의 마음 그리고 아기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다윗이 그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하셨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는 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머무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다윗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또 지혜도 주시고 또 도움의 손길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돌보심이 다윗의 삶 속에 계속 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비록 여전히 도망자의 삶입니다. 피해 다니고 있는 생활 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은 떠나지 않습니다. 늘 다윗을 지켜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떠나지 않고 또 주님이 여러분들을 계속 지켜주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시고요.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때 주님이 우리의 삶에 오셔서 오늘 화요일의 삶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는 귀한 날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피할 길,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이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는 수리남입니다. 수리남에는 60만 명 전체 인구 중에 절반 가까이가 기독교인이지만 무슬림 인구는 15% 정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수리남 무슬림들이 예수님 안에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많은 퍼센트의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이 무슬림들에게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수리남에 있는 무슬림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고 많은 기독교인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래서 무슬림들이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오늘 화요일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